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정하기의 이해에 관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약 2년 전 경기도 일산에 있는 M사를 컨설팅하였습니다. M사는 전동 킥보드를 제조 및 판매하였습니다. M사는 몇 년 전까지 국내에서 제품을 생산하였지만 국내의 인건비 상승, 제조업 환경의 악화로 현재는 R&D 및 영업만 국내에 남겨놓고 생산은 중국에서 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전동 킥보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가 증가하고 또한 이를 이용하는 고객이 증가하여 국내의 사업 환경은 다소 호전되고 있지만 경쟁은 매우 치열하였습니다. M사는 국내에서의 마켓 쉐어를 증가시키고 해외에도 수출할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를 위하여 국내의 시장 규모 및 추이, 경쟁사 현황, 시장 동향, 기술 트렌드 등을 파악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M사는 이러한 업무를 해보지 않아서 고심 끝에 H대학교를 통해 저에게 시장 분석을 의뢰하였습니다. 전동 킥보드란 개인형 이동장치 하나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킥보드를 기본 형태로 취하고 거기에 전동 관련 장치를 부착해 전기의 힘으로 움직이는 장치를 의미합니다. 영어로는 일렉트릭 스쿠터 또는 퍼스널 모빌리티라고 합니다. 비즈니스에서는 통상 퍼스널 모빌리티라고 칭합니다. 전동 킥보드는 최고속도, 완충시 주행거리, 완장 등 편의시설, 제동 장치 등에 따라서 다양한 모델이 있습니다. 가격은 10만원대부터 시작하여 200만원이 넘는 고급형도 있습니다. 이러한 고급 제품은 전기 오토바이와 성능면에서 유사합니다. 이미 많은 국가에서 개인형 이동장치는 1인용 교통수단으로 확실히 인식되고 있습니다. 특히 공유 전동 킥보드 시장이 활성화된 유럽은 안전과 관련된 논의가 일찌감치 진행됐습니다. 주행과 관련한 법규도 정비됐습니다. 전동 킥보드가 시장에 자리 잡은 이유는 5대 특징, 즉 휴대성, 이동성, 친환경, 차세대 이동수단, 레저의 성격 등입니다.
전동 킥보드의 사용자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지만 이로 인한 안전사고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킥라니라는 말이 있지요. 갑자기 도로로 뛰어드는 고라니같이 전동 킥보드가 갑자기 튀어나와 사고를 유발한다고 하여 생긴 단어입니다. 전동 킥보드에 의한 사고는 2017년 117건에서 2019년 447건으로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전에 없다가 새롭게 등장한 제품이어서 사용자들의 안전의식도 약하고 관련 법규도 미흡한 상태입니다. 전동 킥보드에 의한 사고가 지속적으로 증가하자 정부는 관련 법규를 정비하였습니다. 과거에는 신생 스타트업 기업을 육성하고 사용자들의 편의를 많이 고려하였지만 2021년 5월 개정된 도로교통법에서는 사용자가 준수할 규정을 보다 엄격히 정하였습니다. 전동 킥보드에 의한 또 다른 문제는 주차 문제입니다. 고객이 전동 킥보드를 사용 후 아무데나 놓아서 보행에 불편을 주기도 하고 안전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전동 킥보드 이용하는 사람들은 타인의 안전한 보행을 위하여 또한 도시의 미관을 위하여 질서 있게 주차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전동 킥보드를 생산하는 업체의 국내외 시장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시장의 규모와 추이, 시장 동향, 경쟁사 동향, 기술 트렌드, 법적 규제 사항 등을 분석하였으며 M사에서 저희 능력과 경험을 신뢰하였습니다. 한국교통연구원과 일본 후지경제 분석에 의하면 글로벌 개인교통수단 시장은 2020년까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특히 직립 탑승형 글로벌 시장 규모는 2015년 4천억 원에서 2030년 26조 원으로 급격한 성장이 전망된다고 합니다. 국내외 시장을 규모, 규제, 공유, 렌탈, 보험 측면에서 분석하였습니다. 시장 규모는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으로 분석되었으며 규제는 각 국가별로 또한 미국에서는 주별로 다르므로 해외 진출 시에는 특히 규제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또한 보험도 한국에서는 의무 가입이 아니지만 일부 국가에서는 의무 가입 사항입니다. 다음은 저와 M사 책임자가 나눈 대화 중 주요 내용입니다.
제가 M사를 위해 무엇을 도와드리면 됩니까? 제품 개발, 생산하는 것은 잘할 수 있습니다만 시장 분석은 모릅니다. 경험 많은 선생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잘 알았습니다. 국내 시장 분석 외에 해외 시장은 어느 국가를 하면 됩니까? 미국, 프랑스, 러시아 등입니다. M사에서 저희 컨설팅 능력과 경험을 신뢰하고 인정하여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상으로 인정하기 이해에 관한 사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